핫핑님들을 지켜줄 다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Up, up. 완전 다재다능한 친구죠. 휘뚤마뚤 완전 따뜻해요. 감탄 중이었습니다.
겨울 무드가 가득한데요? 입자마자 다 살 빠졌냐고 목이 절대 늘어나지 않습니다. 와, 진짜 옷 잘한다.
그리고 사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핫핑의 막내 작가입니다. 갑자기 겨울이 확 찾아왔잖아요. 추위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아우터 5가지 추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완전 추워지기 전에 빨리 구매하세요. 일단 첫 번째로 입어볼 아우터는요, 코트 중에서도 숏 코트인데요. 추운 날씨에도 핫핑님들을 지켜줄 후드숏 코트입니다. 바로 입고 올게요. 이 카일로 집업 숏코트를 입으시면 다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왜냐하면 포근하게 감싸주는 착용감으로 따뜻해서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해 보임 없이 아방하고 완벽하게 체형 커버를 해주는 루즈 핏이거든요. 단추와 지퍼 이중잠금으로 바람 차단력이 뛰어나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반하이 넥이라 목선을 자연스럽게 감싸줘 보온성이 up up입니다. 코트에 붙어있는 후드는 널널해서 얼굴을 자연스럽게 여리하고 편안해 보여요. 구김이 폴리 원단으로 관리까지 쉬워서 바쁜 하루에도 편하게 손이 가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으로 제가 입은 이너는 취향에 따라 골라 입으실 수 있게 round neck과 브이넥 두 타입으로 나온 요피 니트 티랍니다. 저는 그중에 브이넥 레드 컬러로 들고 왔어요. 어떤 코디든 찰떡같이 잘 어울리며 단독으로 착용해도 전혀 밋밋하지 않은 스트라이프 티라 활용도가 정말 좋아요. 비스코스 원사가 함유로 피부에 부드럽게 닿는 터칭감이 완전 매력적인 니트랍니다. 또 이제 보면 아시다시피 이 요피 니트 티 안에 입은 이 흰색 이너 티도 날씬한 텐셀이라는 상품인데요. 제가 피부가 조금 예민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보들보들해서 예민함 없이 자주 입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텐셀이 90%나 함유되어서 쫀쫀한 신축성으로 하루 종일 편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포근한 울이 소량 함유되어서 부드럽고 실키한 터치감이랍니다. 이 날씬한 텐셀 상품은요, 지금 저처럼 이렇게 이너로도 레이어드 할 수 있지만 나시랑도 레이어드 가능하고요. 배색되는 티셔츠를 두 겹 레이어드도 가능하고 마지막으로 반팔과 함께 레이어드가 가능한 상품입니다. 완전 다재다능한 친구죠. 그리고 하의 설명 들어갈게요. 너무 이쁘고 특별한 생지를 찾는 분들은 이 데니스 생지 추천드릴게요. 이 생지는 코튼 90 폴리 10 블렌딩으로 탄탄하게 형태는 잡아주면서 부드럽게 떨어지는 핏감이랍니다. 이 데니스 생지 데님은 오래 입어도 늘어남이 없어가지고 휘뚤마뚤 착용도 가능하고요. 까슬거리지 않는 터치감에 내구성을 높여서 핏 변형이 없는 소재라 사비로 결제해서 사복으로 입고 다닐 만큼 엄청 좋아하는 생지 데님이에요. 포켓도 유니크하게 각진 사이드 포켓이고 뒤에 보시면 레터링 각인이 들어간 시그니처 가죽 라벨로 퀄리티도 높아요. 어때요? 너무 이쁘죠? 저는 이 바지를 항상 입을 때마다 감탄했었어요. 너무 좋아서. 바로 다음 옷을 설명드리면 이 옷은 한겨울 칼바람도 막아주는 따뜻한 보온력을 지닌 아이인데요. 두께감, 착용감, 핏까지 너무 완벽해서 겨울 내내 함께할 수 있는 케이브라는 퍼 아우터 바로 입어보고 올게요.
제가 지금 바로 입고 왔는데요. 딱 바로 보이세요? 겉감은 포슬한 퍼 텍스처에 안은 부드러운 고퀄 무스탕 소재. 입자마자 포근함을 느끼게 해주고 매트하고 고급스러운 무스탕 안감을 더해 보온성이 탁월해요. 두께감은 도톰하지만 스판이 혼방되어서 겨울 내내 불편함 없는 아우터입니다. 따뜻함의 농도를 바꿔주는 넥라인으로 이 하나의 점퍼로 하이넥 스타일과 카라넥인 총 두 가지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옷이랍니다. 두 가지의 분위기를 정말 자유롭게 느낄 수 있는 옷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지퍼가 열고 닫기 편한 퀄리티 좋은 지퍼라서 부드럽게 열리고 닫힙니다. 진짜 완전 따뜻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가디건은 PBT 원사로 신축성과 복원력이 뛰어나 세탁 후에도 깔끔한 실루엣을 연출해준답니다. 그리고 흡수성이 낮아서 빠른 건조와 간편한 관리까지 가능한 washable 니트 소재. 이 가디건은 한 벌로 두 가지 스타일링이 가능한데요. 지금 저처럼 이렇게 가디건을 입고 있거나 아니면 허리에 두르는 방식으로 코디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만능 코디템이랍니다. 소매와 밑단 시보리가 늘어짐 없이 자연스럽게 볼륨지는 핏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라운드 첫 줄에 단추를 없애서 답답함 없이 여리한 무드를 연출해주는 가디건이에요. 완전 포인트 컬러인데 옷도 이쁘잖아. 그리고 이 가디건 이너로 입고 있는 티는요, 보들보들 울 텐셀 티거든요. 핫핑만의 시그니처 슬림 라인으로 허리 라인이 처음부터 잡혀있어서 타이트하지 않은 슬림 핏이 연출이 되고 긴 소매 기장으로 손등을 덮어서 여리한 무드까지 챙겨가는 티예요. 여기 보시면 넥과 소매 그리고 끝단까지 더욱 러블리한 포인트도 있답니다. 텐셀 90% 함유로 마치 실크 같은 부드러움이 있지만 흐물거리는 신축성이 아닌 힘있게 탄탄한 신축성으로 편안함을 더해주는 티랍니다. 그리고 제가 입은 이 하의도 궁금하시다고요? 이 하의는 스커트인데요. 루피 도트 기모 롱 스커트인데요. 이 스커트는 피치 기모 특유의 보들보들한 촉감으로 피부에 닿는 느낌이 정말 부드러운 아이인데요. 적당히 두께감이 있어서 겨울 시즌에 따뜻하게 착용이 가능하며 매트하게 떨어지는 텍스처 덕분에 고급스럽고 차분한 무드가 완성되는 스커트예요. 보시면 사이드 슬릿이 있어서 자유로운 움직임으로 편안하고 더욱 슬림해 보이고 H라인과 롱한 기장감으로 완벽한 하체 커버를 해줘요. 또 보시면 허리 전체가 밴딩이 돼 있어서 하루 종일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주는 스커트랍니다. 실버 펜던트로 고급스러움도 올라가요. 어때요? 너무 이쁘죠? 바로 다음 옷은 후드 집업이에요. 입고 올게요. 입고 왔는데요. 와, 진짜 이 스타일링으로 입으니까 포근한 터치감의 안감퍼가 입는 순간 몸을 완전 감싸줘서 너무 따뜻해요. 데일리 실루엣으로 출근룩이나 캐주얼룩 어디든 손쉽게 매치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진짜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한번 뒤집어 볼게요. 뒤집으니까 은은한 광택과 촘촘한 퍼 결이 입체적인 깊이감을 줘서 걸치는 것만으로도 겨울 무드가 가득한데요? 예쁘다. 여유로운 루즈한 핏으로 이너 두꺼운 거 입어도 하나도 안 불편할 것 같고 후드가 넓어서 답답함은 없는데 심지어 따뜻하고 얼굴도 작아 보이네요. 분명 옷을 하나 샀는데 두 개나 산 느낌이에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이쁜 아우터에 입은 엄청 이쁜 바지는 입으면 감탄밖에 안 나오는 바지예요. 바지 이름은 데비스 와이드 팬츠입니다. 이 바지는 넉넉한 와이드 핏으로 하체 완벽 커버해주고요. one pin tuck 디테일로 다리를 슬림해 보이게 연출해주는 바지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입체적인 라인으로 세련된 분위기까지 챙겨간답니다. 뒤태를 보시면 시그니처 가죽 라벨로 고급스러운 무드를 챙겨가고 뒷포켓 스티치로 완전 은은은은은은하게 포인트가 됩니다. 여름을 제외한 모든 계절에 착용 가능한 적당한 두께감이며 탄탄한 난스판 코튼 백이라 핏 변형 걱정은 하나도 안 하셔도 되고 부드럽지만 신축성 없는 코튼 소재 특유의 깔끔한 실루엣을 연출해준답니다. 자, 다음 옷은요. 롱코트를 들고 왔는데요. 무려 롱 패딩 코트랍니다. 궁금하시죠? 얼른 입고 와볼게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거는 구스다운 패딩으로 핫핑만의 구스다운 배합이에요. 고급 배율인 거위 솜털 50%와 깃털 50% 혼용되었어요. 이 시티벨 롱 코트 패딩을 입으시면 구스다운만의 공기를 머금는 능력으로 경량감과 보온성이 극대화돼서 몸 전체를 가볍고 따뜻하게 감싸주는 프리미엄 보온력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완전 폭닥폭닥하고요. 얼굴 라인을 가볍게 감싸는 포근한 양털 카라넥으로 러블리하고 따뜻한 겨울 무드가 완성된답니다. 안감은 도트 누빔 안감으로 보온감과 볼륨감은 물론 구스다운 충전재를 고정해줘 퀄리티가 높아요. 허리를 슬림하게 잡아주는 제 원단 벨트 스트랩 구성으로 그날의 무드에 따라 오픈 및 클로징 실루엣을 모두 연출 가능해 활용도가 정말 좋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옷이 너무 따뜻해서 제가 이너로는 아까 소개시켜드린 날씬한 텐셀 그냥 입고 왔거든요. 부드럽고 따뜻하고 부드럽고 따뜻하고 장난 아닙니다. 여기 지금 혼자 여름이에요. 그리고 하의는 무려 7,000장 돌파한 바지라는데요. 이름은 모어소프트 속기모 밴딩 와이드 팬츠입니다. 완전 핫핑 핫팩 팬츠예요. 도톰한 속기모 원단과 부드러운 골든 벨로아 소재로 보온성을 자랑하며 난방이 필요 없는 이중 보온이라 하더라고요. 진짜 입자마자 체온이 올라가고 보들보들한 겉기모 코듀로이와 속기모 덕분에 피부에 자극이 정말 하나도 안 됩니다. 또 깔끔하게 떨어지는 long wide fit으로 멋스러우면서 군살을 그냥 자연스럽게 커버해줘서 원래 군살이 없던 사람인 것 마냥 만들어주는 팬츠예요. 겉기모는 보들보들 완골 코듀로이 겉기모고요. 안감은 속기모가 꽉 차있어서 따뜻함을 전해줍니다. 스트랩까지 탄탄하고 오랜 착용과 세탁에도 엄청 탄탄하더라고요. 진짜 너무 따뜻해요, 이 바지. 벌써 마지막인데요. 마지막 아우터는 뭐니뭐니 해도 제가 제일 자주 입는 패딩으로 들고 왔는데요. 저는 요새 경량 패딩만 따가 갑자기 확 추워져서 진짜 바로 안녕 경량 패딩, 어서와 따뜻한 패딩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입는 따뜻한 패딩이 뭐냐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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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뮤트 패딩 후드 버전이에요. 금방 입고 와볼게요. 보통 패딩 잘못 입으면 빅히어로 되어버리는데 이 패딩은 밑단에 위치한 스트링 덕분에 완전 깔끔한 핏이나 아니면 저처럼 지금 아방한 핏, 이렇게 두 가지 핏으로 입을 수 있는 패딩이거든요. 그 덕분에 빅 히어로가 되지 않게 만들어주는 옷 같습니다. 보다시피 살짝 크롭해서 다리 짧아 보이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패딩이에요. 프론트 바스트에 실버 무광 각인 펜던트 디테일로 퀄리티도 up되고 반 하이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후드 디테일이 더해져 엄청 엄청 따뜻하답니다. 넥라인에도 스트링이 있어서 후드 핏 조절도 가능하답니다. 지퍼와 스냅 버튼 이중 잠금으로 바람을 더욱 차단해주고 소매도 보이시다시피 밴딩 처리되어 있는데 완전 짱짱해서 손목으로도 칼바람 들어올 일이 없어요. 지퍼가 있어서 소지품 잃어버릴 일은 없습니다.
또 온도가 달라지는 웰론 소재이며 하루 종일 포근하면서 오랫동안 이쁜 핏을 유지해주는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새 계속 입어요. 그리고 이너로 입은 이 티는 컬러별로 소장이 필수인 아핀의 쫀쫀 스판 티셔츠예요. 진짜 이 티는 입자마자 다 살 빠졌냐고 물어보는 티거든요. 자연스러운 라인을 연출하는 슬림한 핏과 어떤 하의에도 매치하기 좋은 적당한 기장감 덕분에 계속 계속 손이 가는 티예요. 그렇지만 누구나 여리여리한 핏도 선물해주는 친구예요. 여기서 여리여리함이 여리여리여리여리여리여리함이 되는 건 손등을 충분히 덮는 롱 슬리브와 핑골 디테일 덕분인 것 같아요. 또 목을 감싸 보온성을 높여주지만 목은 조임 없이 편안한 터틀넥이에요. 레이온이 함유되어서 보들보들 부드러운 터치감이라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정말 부담 없이 착용 가능한 상품이에요. 시판 혼방으로 신축성도 엄청 좋아서 얼굴 넣을 때 특히 목 늘린다고 해서 목이 절대 늘어나지 않습니다. 마지막 하의는 기분까지 포근해지는 부드러운 터치감의 소유자인 블러텐 코듀로이 팬츠입니다. 안에는 꺼슬거림 때문에 잘 입지 않던 바지들이 있진 않으신가요? 이 바지의 겉은 결감이 살아있는 포근한 코듀로이로 보기만 해도 따뜻한 분위기를 더해주는 바지고요. 안감은 까슬거림이 1도 없이 담백하고 탄탄한 원단을 사용해서 맨살에도 부담 없이 착용 가능한 팬츠예요. 진짜 데일리로 오래 입을 수 있는 탄탄함까지 챙겨서 요즘같이 추운 날씨는 정말 괜찮은 바지인 것 같아요. 자, 보시면 보싱도 자연스러워서 절대 과하지 않은 빈티지 포인트를 연출해주고요. 아, 여기 버튼 뭐예요? 각인 디테일이 더해져 특별해지는 바지예요. 뒤태도 보시면 빈티지한 무드를 살려주는 ICH 가죽 라벨이 붙어있어서 확실히 특별하네요. 아, 진짜 이렇게 이쁜 옷을 한 번에 모아보니까 더더욱 이쁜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아우터 영상이었는데요. 어때요? 이쁜 거 진짜 많죠? 핫핑이 진짜 모든 옷 맛집이라고 느껴지는 게 이렇게 옷을 하나하나 다 까다 보면은 와, 진짜 옷 잘한다 라는 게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제 영상 보시면서 하나쯤은 꼭 장바구니에 들어갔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